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러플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뀌었어요. 에스 이십구 아이스 테마로 다시 돌아왔고요. 아, 오늘은 또 새롭게 테마가 바뀌었으니까 또 신규 카트. 이야, 코튼 트레일러 영상 지리는데. 예, 코튼을 오늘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예, 코튼 두말하지 않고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야, 건전지가 이만 개가 됐다. 이대로 뽑아줍시다. 랍토로 예, 캐릭터도 얻어주고, 예, 카트는 일단 취소를 해주고, 예, 맞는 드랙감 있으면 제가 그거 선택해서 타도록 할게요. 이건 예, 나왔네요. 네, 리어 장식 플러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꼭 받아, 받으셔야 돼요. 이것도 그 썬더볼트처럼 똑같이 익시드 삼 점 영과 익시드 오 점 영이 돼있다. 익시드 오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익시드 오 점 영 적용 시 오십 퍼센트 이내에 언제든지 익시드를 사용하며 익시드 발동 시 누적 익시드 에너지에 비례하여 활성화 가능. 익시드 게이지 오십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로 사용 시 비활성, 비활성된 게이지를 백 퍼센트로 복구를 해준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코튼부터는 이 리어 장식이 개사기다. 오케이. 뜯어주고, 페인트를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반으로 갈려져 있네요. 어, 이거 약간 원작 카트에 있는 그거네. 얘 같은 경우에는 특수 컬러가 뭐야, 이거 똥색이랑 흰색이 있네. 이거는 골코인데 그냥. 이번에 하얀색. 어이? 하얀색이 아니라 핑크색이네요. 페인트는 얘는 최고속도 이백팔십오 점, 이백팔십오 점 구에서 듀브 터지면 이제 이거 코튼이랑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 아이고. 음, 얘가 뭔가 조금 무거운 것 같기도 하면서도 좀 잘 움직여주는 타입인 것 같은데. 뭐 이 무거운 거는 파츠로 잡아주면 되긴 하는데, 어, 확실히 얘가 좀 많이 빠지긴 한다. 블랙코튼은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코너링이 빠릿빠릿한 것 같은데, 골코 같은 경우에는 살짝 무거운데 코너링을 빨리 벗어나는 느낌이야. 확 그냥 가라는 대로 가줘. 근데 골코는 얘 좀 무거워가지고, 무거운데 확실히 빠릿빠릿하긴 해요. 그런데 무거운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코튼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 야, 뉴 제너레이션 칩 꼈는데 얘가 확실히 가벼워졌는데? 확실히 코너링이 더 빠릿빠릿해졌어.
어, 확실히 빨라졌어, 코너링이. 요! 와우! 날라가기. 어, 얘가 약간 그거다. 무거운데 차 자체 탄력이 좋아. 어, 탄력 자체가 좋은데, 얘? 탄력 자체가 엄청 세요, 얘. 이 무거운, 무겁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 무거운 것은 파츠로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얘가 좀 탄력이 세다, 무거운데. 음, 그렇구만. 네, 저는 정한 것 같아요. 저는 역시나 이거를 쓰도록 할게요. 블랙코튼. 네, 오늘은 이렇게 블랙코튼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나쁘지 않는 코튼이 나왔다. 그, 보시면 카트가 작다. 예, 카트가 작은 게 진짜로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는 친선으로 찾아뵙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